오늘은 성경통독 백팔십일 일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변함없는 진리이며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새롭게 하고 말씀 위에 굳게 서도록 이끌어주는 생명의 능력입니다. 오늘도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그 뜻을 살아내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백팔십일 일째 말씀의 여정을 걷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의 말씀을 통해 저희의 마음을 밝히시고 영혼 깊은 곳까지 말씀으로 다스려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우리의 눈과 귀를 열어 주의 음성을 바르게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과 동행하며 주님을 닮아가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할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백이십일 편부터 백삼십 편까지 말씀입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할 때에 내가 기뻐하였도다. 예루살렘아, 우리의 발이 네 성문 안에 섰도다. 예루살렘아, 너는 잘 짜여진 성읍과 같이 건설되었도다. 지파들, 곧 여호와의 지파들이 여호와의 이름에 감사하려고 이스라엘의 전례대로 그리로 올라가는도다. 거기에 심판의 보좌를 주셨으니 곧 다윗의 집의 보좌로다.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네 성 안에는 평안이 있고 네 궁중에는 형통함이 있을지어다. 내가 내 형제와 친구를 위하여 이제 말하리니 네 가운데에 평안이 있을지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내가 너를 위하여 복을 구하리로다. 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상전의 손을 바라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은혜를 베푸소서. 심한 멸시가 우리에게 넘치나이다. 안일한 자의 조소와 교만한 자의 멸시가 우리의 영혼에 넘치나이다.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어떻게 하였으랴. 사람들이 우리를 치러 일어날 때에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그때에 그들의 노여움이 우리에게 맹렬하여 우리를 산채로 삼켰을 것이며, 그때에 물이 우리를 휩쓸며 시내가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며, 그때에 넘치는 물이 우리의 영혼을 삼켰을 것이라 할 것이로다. 우리를 내주어 그들의 입에 씹히지 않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우리의 영혼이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같이 되었나니 올무가 끊어짐으로 우리가 벗어났도다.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산들이 예루살렘을 두름과 같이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르시리로다. 악인의 규가 의인들의 땅에서는 그 권세를 누리지 못하리니 이는 의인들로 말, 의인들로 하여금 죄악에 손을 대지 아니하게 함이로다. 하나님이여, 선한 자들과 마음이 정직한 자들에게 선대하소서. 자기의 굽은 길로 치우치는 자들은 여호와께서 죄를 범하는 자들과 함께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스라엘에게는 평강이 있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 돌려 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아도다. 그때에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때에 뭇 나라 가운데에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 같이 돌려보내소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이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의 화살 같으니 이것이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그들이 성문에서 그들의 원수와 담판할 때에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그들이 내가 어렸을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도다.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으나 나를 이기지 못하였도다. 밭가는 자들이 내 등을 갈아 그 고랑을 깊게 길게 지었도다. 여호와께서는 의로우사 악인들의 줄을 끊으셨도다. 무릇 시온을 미워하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여 물러날지어다. 그들은 지붕의 풀과 같을지어다. 그것은 자라기 전에는 자라기 전에 마르는 것이라. 이런 것은 베는 자의 손과 묶는 자의 몸에 차지 품에 차지 아니하나니 지나가는 자들도 여호와의 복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하거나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희에게 축복한다 하지 아니하느니라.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속량이 있음이라. 그가 이스라엘을 그의 모든 죄악에서 속량하시리로다. 아멘.
오늘은 시편 백이십일 편부터 백이십오 편까지 말씀을 보았습니다. 먼저 시편 백이십일 편입니다. 시인은 자신이 어디서 도움을 받을지를 질문하고 하늘과 땅을 지으신 여호와께서 항상 지키시는 분임을 고백합니다. 졸지도 않으시고 해와 달도 해치지 않게 하시며 출입을 영원히 지키신다 라고 말합니다. 세상이 흔들릴 때 우리의 참된 도움은 오직 하나님께 있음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피곤하지 않으시고 늘 깨어 계신 우리의 보호자 되십니다. 다음은 시편 백이십이 편입니다. 성전으로 올라가게 된 기쁨을 표현하며 예루살렘의 평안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집을 위한 사랑과 공동체적 평화를 강조하는 시입니다. 예배드릴 수 있음에 감사하고 교회와 공동체를 위한 기도를 멈추지 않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평안을 위한 기도는 믿음의 공동체의 책임이라는 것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다음은 시편 백이십삼 편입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눈을 들어 도움을 간절히 구합니다. 종이 주인을 바라보듯 시인은 하나님의 긍휼을 기다립니다. 조롱과 멸시를 겪는 현실 가운데 하나님의 자비를 갈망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도 고난과 조롱 앞에서 먼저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선을 가질 수 있길 바랍니다. 기다림은 믿음의 표현이라는 것을 잊지 않기 바랍니다. 다음은 시편 백이십사 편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함께 하지 않으셨다면 대적에게 삼켜졌을 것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 편이 되어 주셔서 위험에서 벗어날 수 있었다라고 고백합니다. 지금까지 지켜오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평안은 하나님의 도우심이라는 것을 잊지 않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다음은 시편 백이십오 편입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처럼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의인을 보호하시고 악한 자들을 심판하십니다. 이스라엘에게 평안이 있을 것이다 라고 선언을 하며 마무리가 되는 시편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흔들릴 때 시온산과 같은 견고한 믿음을 바라보며 아버지 하나님 앞에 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신뢰할 때 우리는 안전하다는 것을 잊지 않는 하루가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시편 백이십육 편입니다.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이 큰 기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면서 노래하는 시입니다. 비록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상황에 있었지만 이제는 기쁨으로 거두는 축복을 경험할 것이다 소망하며 찬양합니다. 우리가 지금 힘든 시기를 걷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실 것을 믿고 소망하는 하루를 살아갈 수 있길 바랍니다. 눈물 가운데 씨를 뿌리는 인내의 삶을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음은 시편 백이십칠 편입니다. 하나님이 집을 세우지 않으면 헛되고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헛된 수고임을 가르칩니다. 자녀는 주님의 선물임을 찬양하는데요. 우리의 모든 계획과 수고가 하나님 없이 헛됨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일상 속에서 하나님께 의지하며 자녀와 가정을 하나님의 선물로 귀하게 여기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음은 시편 백이십팔 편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가정의 복을 받고 삶의 모든 일에 평안을 누린다 라고 약속합니다. 주의 축복이 시온과 예루살렘에 임하는 거룩한 축복임을 선포합니다. 가정과 일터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진정한 복의 근원임을 기억할 수 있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평안을 누리는 자가 하나님 안에서 참된 소망을 누리는 사람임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음은 시편 백이십구 편입니다. 이스라엘이 겪은 많은 환난에도 불구하고 결국 승리를 이스라엘이 경험했던 것을 고백합니다. 악인들의 꾀가 실패하고 하나님께서 정의를 이루심을 찬양하는 시입니다. 여러분, 어려운 상황과 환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우리 편이심을 믿고 승리를 항상 소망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다음은 시편 백삼십 편입니다. 깊은 죄악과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며 기다리는 간절한 기도가 담겨있는 시입니다. 구원은 오직 하나님께, 오직 여호와께 있음을 노래하는데요. 우리의 죄악에서도 하나님의 자비를 믿고 간절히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하여 주십니다. 기다림 가운데서 희망을 잃지 않고 주님의 구원을 바라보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회복과 소망의 하나님 아버지, 눈물과 환난 가운데서도 주님의 은혜를 믿으며 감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수고와 삶의 모든 영역에 주님의 축복이 임하게 하시고 깊은 죄와 연약함 중에서도 주님의 긍휼을 구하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붙드시고 평안을 주시는 은혜를 날마다 경험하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